영화가 너의 고민을 들어줄 거야. 가나 출판사에서 펴냈습니다. 청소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30가지 걱정거리를 선별하고 그 고민들에 대해 추천 영화로 응답합니다. 섣부른 조언으로 고민을 해결하려 들지 않고 영화를 통하여 청소년들이 자신의 고민에 한 발 더 들어가 진짜 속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청소년기 내내 자신의 고민을 영화와 연결지으며 탐구했던 시내 21 기자인 저자는 청소년들의 눈높이에 맞춰 다정하게, 때론 객관적으로 고민을 나누고자 했습니다. 소개된 영화를 통해 고민하는 10대들에게 잔소리가 아닌 공감과 위로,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주고자 했습니다.